안녕하세요. Jenny 선생님입니다. 리딩을 하기 위해서는 문법 공부가 반드시 필요할까요? 저의 대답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입니다. 입시를 준비한 학생이라면 복잡한 구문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문법도 당연히 깊이 있게 공부를 해야 되지만, 취미로서 원서를 읽고 싶어요 이런 경우에는 디테일한 막 문법의 용어까지 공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책을 읽다 보면 단어의 뜻은 대략 알겠는데 단어가 모여 문장이 되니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문장 구조를 볼 수 있는 눈을 키워야 되고 선별적으로 문법 공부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진행할 리딩을 위한 문법에서는 리딩에 도움이 될 만한 실용 문법만 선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명사편부터 시작을 해볼 텐데요. 명사 하면은 뭐 팔품사 중에 하나고 사람 또는 사물의 이름이다 정도까지는 많이 들어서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용어의 정의보다는 명사 하면은 어, 이건 책을 읽을 때 명사는 어떤 부분에서 어, 막히지, 어떤 부분이 헷갈리지, 이런 부분을 저는 집중적으로 다뤄드릴 거예요. 첫 번째 주제는 어, 소유를 나타내는 명사입니다. 소유라고 하면은 뭐뭐의라고 해석이 되는 경우를 말하는 건데, 소유의 대표적인 표현은 명사 apostrophe s 명사입니다. 그래서 한 남자의 집 또는 명사 of 명사로 표현이 될 때도 있는데요. 그 책의 이름, 책 제목은 the name of the book 이렇게 표현이 되기도 하지요. 그러면 언제 apostrophe s를 쓰고 언제 of를 쓰는지, 그리고 해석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명사가 사람, 동물, 시간인 경우에는 명사 apostrophe s 명사의 형태로 쓰이게 됩니다. Mary, cat, yesterday 모두 사람, 동물, 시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메리의 오빠, Mary's brother, 고양이의 귀, cat's ear, 어제의 날씨 하면은 yesterday's weather 이라고 쓸 수 있고요. 어, 명사가 사람, 동물, 시간이 아니고 사물일 경우에는 명사 of 명사를 씁니다. 이 경우에는 주의해야 할 점이 뒤에서부터 해석을 해야 되는 건데요. The top of the page 하면은 위쪽의 페이지가 아니라 자, 그 페이지의 위쪽인 거고요. The name of the street 하면은 그 거리의 이름, 그러니까 도로 이름, 도로명이겠죠. 어, 라고 해석을 해야 되고 the back of the room 하면은 그 방의 뒤쪽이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소유를 나타내는 표현이 실제로 원서 안에서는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발제 원서는 제임스 클리어 작가의 Atomic Habits이라는 책이고요. 습관에 관련된 책 중에서 어 제가 아는 가장 유익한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기회 되시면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 작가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첫 번째 페이지의 첫 번째 줄부터 같이 볼 거예요. 자, my story. On the final day of my sophomore year of high school. 어, 우리가 배웠던 of, of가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 이 경우에는 해석을 연속으로 나오면 어떻게 할까요? 뒤에서부터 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등학교 이 학년의 마지막 날 I was hit. 나는 강타당한 거예요. In the face, 얼굴을 with a baseball bat. 그 야구방망이로. As my classmate took a full swing, 나의 같은 반 친구가 full swing을 했을 때 the bat slipped out of his hands. 그 야구방망이가 그 친구의 손에서부터 이렇게 미끄러져서 나와서 and came flying toward me. 나의 쪽으로 날아왔대요. Before striking me directly between the eyes. 나의 눈 사이를 정확하게 강타하기 전에. I have no memory of the moments of impact. 여기도 of, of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기억이 없어요. 두 개니까 어떤 기억이에요? 충격의 순간의 기억이겠죠. 그러니까 이게 날아왔던 것까지는 봤는데 그 맞았던, striking 했던 그 충격의 순간의 기억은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of, of 쓰이는 거 네, 한번 보셨고요. 그럼 우리가 또 배웠던 apostrophe s의 형태로 쓰이는 문장도 같이 봐야겠죠. 네, 여기 일 페이지의 아래서 두 번째 줄입니다. 그래서 my teacher looped his arm around my shoulder. 그래서 나의 선생님이 그의, 어, 그의 손을 나의 어깨에 두르고 and we began the long walk to the nurse's office. 그래서 우리는 아주 뭐, 그 걸어갔어요. 어디로 걸어갔어요? Nurse's office. 자, 우리 그 명 사람이나 그리고 시간 그리고 동물일 경우에는 우리 apostrophe s 쓰고 뭐뭐의라고 해석을 하면 됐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뭘까요? 간호사의 사무실이니까 뭐 보건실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문장에서 보면은 apostrophe s나 명사 of 명사 형태는 정말 많이 한 페이지에 한 뭐 열 개, 스무 개도 훨씬 더 넘게 보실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 기회에 잘 정리하고 가시면 해석을 해 나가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네, 좋은 문법 설명을 가지고 찾아올게요.